지금 우리는 코로나의 시대에 살고 있는데요. 이 코로나가 정말 너무나 많은 것을 변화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삶, 우리의 만남, 우리의 생활 방식. 요즘 사람들은 사 차 산업시대가 온다고 그러는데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사 차 산업시대가 엄청 앞으로 당겨져 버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오늘은 코로나십구 시대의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하고 해소할 것인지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오늘 나누는 이 얘기 순서는 스트레스란 무엇인가, 스트레스는 어떤 얼굴을 가지고 있는 것들인가, 스트레스는 어떤 증상이 있는지, 스트레스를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스트레스를 어떻게 하면 해소할 수 있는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스는 잘 아시겠지만 영어로 꼬이다, 꼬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뭘 뒤틀다 그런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정신적, 육체적 균형과 안정을 깨트리려고 하는 자극에 대하여 안정 상태를 유지하게 변화에 저항하는 반응, 이걸 스트레스라고 그런데요. 그런데 스트레스는 크게 삼 단계를 거쳐서 우리 몸에 오게 돼 있는데, 첫 번째는 스트레스가 오면 경보 반응, 뭔가를 자각하는 거죠. 아, 내가 뭔가 좀 신경이 쓰이네, 뭐가 좀 몸이 안 좋네, 이렇게 경보가 되고 자극이 되면 그 다음에는 그 자극에 대해서 대응하는 거예요. 저항하는 반응. 아, 나 이제 우울하려고 그러는데, 나 우울하면 안 되는데, 어, 내가 막 가슴이 뛰는 것 같은데 그러면 안 되는데, 잠이 안 오려고 그러는데 잠이 안 오면 안 되는데, 이렇게 대응하고 저항 반응이 생긴 다음에 마지막 단계로는 이제 탈진하는 상태가 오는 거예요. 아, 스트레스 때문에 이 삼 단계인 탈진 반응 상태까지 오면 스트레스로 인한 질병이 생긴답니다. 그러면 스트레스는 모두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스트레스가 없을 수가 없어요. 누구든지. 그래서 스트레스는 관리하는 게 중요해요. 이 스트레스가 왜 중요하냐면 만병의 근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스트레스는 두 가지 얼굴을 가지고 있는데요. 좋은 점은 적당한 스트레스는 일의 효율성을 높인대요. 그래서 우리가 직원들을 관리하거나 또는 함께 가족들과 함께 좋은 효과를 높이려면 적당한 스트레스를 주는 것도 효과적이다 그 말이죠. 그런데 이 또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과도하게 스트레스면 만병의 원인이 되는 거예요. 어떠한 질병의 원인이 되는지는 잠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 좋은 점은 일의 효율성도 높이긴 하지만 만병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스트레스는 어떤 증상이 있는지 알아보기 전에 몇 가지 설문을 한번 조사해 보겠습니다.
자, 이 설문지 보이시나요? 자, 이 네 가지 항목에 본인이 해당하는 데서는 체크를 해보세요.
음.
소요 시간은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한 일 분 안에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사항이 없으면 어떡하죠?
<laughs> 해당 사항이 없으면 체크 안 하시는 거죠, 뭐.
아.
<laughs> 해당 사항 있으시면 체크하셔도 되고, 뭐 약간이라도 있으면, 약간이라도 있으면 체크해 보시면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잠이 잘 안 오고 또 사람이 좀 경계가 되고 약간씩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나가 조금이라도 이렇다 그러면 이제 그 체크하시면 됩니다. 남아, 이십 초 남았습니다. 이십 초 후에 제가 어, 설문조사 결과를 공유하도록 할게요. 우리 선생님들이 아마 워낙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시기 때문에 스트레스는 없다고 보시지만 혹시라도 요즘 같은 시대에 스트레스 없는 사람이 없잖아요. 다 하셨나요?
네.
네, 다 했어요.
그러면 제가 설문조사를 종료하겠습니다. 그러면 결과를 공유해 볼게요. 보이시나요?
음.
음, 두 분이 지금 기운이 없고 무기력해요. 이렇게 체크가 됐네요. 자, 그러면 스트레스는 어떤 증상이 있는고 하니, 첫째는 이게 휴건강센터라고 거기서 공유한 그 출처로 나온 건데요.
음.
일단 두통, 머리가 어지럽고, 어, 소화불량이 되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잠을 잘 못 자고 불안하고 쉽게 놀라고 화가 많이 나고 짜증이 많아지고 원치 않은 기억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떠오르고 잘 기억하지 못하고 집중하기 어렵고 멍하고 혼란스럽고 눈물이 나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기운이 없고 아무것도 못하게 했어요. 이 아홉 가지 항목 중에 여섯 가지 항목 정도가 그렇다 그러면 빨리 상담을 받아보시러 가셔야 된답니다. 우리 선생님도 잘 보세요. 저는 그런데 한 두 가지 정도 <laughs> 된 것 같아서 병원 상담까지는 아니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그러면 스트레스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불안하고 우울 증상의 원인이 되고요. 정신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고 그다음에 신체 질환의 발생 원인이나 악화 요인이 되죠. 저희가 지금 대부분 선생님들이 같이 함께 관계하는 우리 어르신들은 노인성 우울증이 있잖아요. 노인성 스트레스. 그래서 대부분들 면역력이 저하되거나 또는 고혈압 등에 영향을 준답니다. 스트레스가. 그러면 스트레스 증상에는 지금 어, 코로나 때문에 예, 감염병 스트레스 해가지고 불안과 공포하죠. 혹시 나도 코로나에 걸린 거 아니야? 혹시 저기 가면 코로나 바이러스 그 확진자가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불안과 공포가 커지고요. 그것 때문에 숙면을 취할 수가 없어요. 잠을 잘 못 자겠어요. 그 다음에 의심이 많아져서 사람들을 많이 경계하게 되고요. 기운이 없고 무기력해져요. 방금 끝난 케이비에스 일방송에 명견만이라는 프로그램 봤는데요. 요즘은 청년들도 우울증에 엄청 시달린답니다. 청년들의 스트레스의 가장 큰 게 뭐냐면 취업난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취업. 취업난 때문에 요즘 대한민국의 청년들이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그러면서 이렇게 전문가들하고 상담하는 내용을 쭉 특집 방송으로 하더라고요. 그러면 스트레스를 어떻게 대처하는지, 스트레스 대처법으로는 감염병 스트레스는 아까 그 영상으로 나온 건데요. 믿을 만한 정보에 집중하기, 정신건강 전문가 도움받기, 힘든 감정 털어놓기, 자신의 몸과 마음 돌보기. 다음 다섯 번째는 어린이와 청소년에게 관심 기울이기, 격리된 환자 및 가족의 불안감, 스트레스 도와주기, 의료인과 방역요원 응원하기. 이게 감염병 스트레스 정신건강 대처법에 대해서 보건복지부와 그 국가 트라우마 센터에서 발표한 자료예요. 일곱 가지 내용으로 근 정신건강을 대처하십시오. 근데 저는 일 번과 일 번과 삼 번과 사 번 이런 정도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강사 선생님들이 믿을 만한 정보에 집중하십시오. 힘든 감정을 털어놓고 얘기하십시오. 지금 아이, 대부분 사람들은 누군가와 만나서 얘기할 수가 없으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정신건강이 해체가 된대요. 그다음에 자신의 몸과 마음을 돌보는 것. 이럴 때일수록 좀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평상 일상과 똑같은 생활을 하는 게 좋다는 얘기죠. 그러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으로는 어, 취미 생활하게 하고요. 감정이나 고민 털어놓기 하고요. 혼자만의 휴식을 갖는 것, 긍정적 습관을 기르는 것, 이 네 가지를 크게 들 수 있는데, 일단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푸는 것은 스트레스를 없앨 수가 없대요. 일단은 취미생활을 꾸준히 하고 감정이나 고민을 털어놓고 혼자만의 시간 휴식 갖기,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기, 이거 네 가지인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즘 취미생활로 글쓰기를 많이 합니다. 어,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자기 얘기를 디지털로 남겨라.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디지털 위에 자기의 흔적을 남겨라. 쉽게 말하면, 간단하게 말하면 블로그를 관리하고 블로그를 포스팅해라. 그런 얘기예요. 요즘 블로그가 대세상을 좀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요즘 우리 강사 선생님들이 이동이, 어, 좀 이동할 것도 별로 없고 가야 할 곳도 별로 많지 않을 때는 혼자만의 취미생활로 블로그에 포스팅하고 자기 생각을 하는 건데, 대부분 선생님들이 어, 저는 무슨 글을 써야 되나요? 나는 뭐 쓸 게 없는데, 이렇게 대부분 말씀하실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쓸 게 없는 게 아니라 자기 생각과 자기 생활을 쓰는 게 바로 콘텐츠라 그러더라고요. 내 삶이 콘텐츠예요. 그래서 자기 삶을 이렇게 작은 공간에 또는 어, 디지털 공간에 남기는 것도 스트레스 해소에 좋은 한 방편이지 않냐 싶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은 취미생활 고민 털어놓기, 혼자 하는 식 갖기, 이건 잘하고 계시죠? 잘하신다 그러면 <laughs> 잘하고 계세요? <laughs>
엄청 잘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렇군요. 우리가 항상 음, 서로 자기 관리는 뭐 어느, 어느 누가 잘하신 분들이니까 어, 잘하시라 보고, 그러면 다음에 오늘의 이제 하이라이트입니다. 제가 사실 존경하는 분인데 에, 김수환 추기경님이 잘 사는 것, 어떻게 하면 잘 사는 것인지 제가 항상 이분의 말씀이나 이분의 어록을 자주 봅니다. 그리고 자주 수업할 때 자주 이렇게 활용도 하고 많이 이렇게 사용도 하는데, 우리 김수환 추기경 하신 말씀을 잠깐 볼게요. 그러니 하고 살면 됩니다. 이게 우리 어르신들한테 제가 항상 아, 그러려니 하셨는데 사실 말처럼 쉽지가 않더라고요. 김수환 추기경이 뭐라고 하셨는지 잠깐 읽어볼게요. 내 인생에 문제가 생겼다고 안타까워하거나 슬퍼하지 마세요. 이것 또한 지나갑니다. 시간이 지나면 별것 아닌 문제였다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려니 하고 살면 됩니다. 사실 어렵죠. 말, 말같이처럼 쉽지가 않은 거예요. 사람이 왜 그러려니 못하고 사냐면 욕심 때문에 그렇다. 욕심 때문에.
음.
그러면 인생길에 내 마음에 꼭 맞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우리 선생님들은 얼마나 자기 마음에 꼭 맞는 사람을 인생길에 찾아보신 적, 만난 적이 있으신가요? 또 나 자신도 누구에게 딱 맞겠습니까? 그러려니 하고 살면 된답니다. 요즘 우리 선생님들이 가야 할 곳, 나갈 곳, 또 만나야 할 사람도 못 만나니까 가슴이 답답하잖아요. 이 또한 그러려니 하고 살면 된다고 하십니다. 내 귀에 들리는 말이 어떻게 꼭 좋게 들리지 않을 때가 있지요. 그렇지만 내 말도 더러는 남의 귀에 거스릴 때가 있으니까 그러려니 하고 살면 된답니다.
다정했던 사람이 항상 다정하지 않고 헤어질 수도 있습니다. 온 것처럼 가는 것이니 그러려니 하고 살면 된답니다. 우리 선생님을 또 항상 어, 지금 그런 사정의 형편을 답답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또한 지나간다. 그러려니 하고 사시면 된다 그 말이에요. 무엇인가 안 되는 일이 있어서 실망하지 마시라. 시간이 지나서 되돌아보면 일이 잘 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려니 하고 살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인생 동안에 상당히 많은 실패를 경험했지만 지금 봤더니 그 실패했다고 너무 좌절하지 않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시작했더니 다시 또 오뚜기처럼 일어나고 일어나서 다시 시작하고 이런 삶을 살다 보니까 어, 내가 나도 모르게 그러려니 하고 살았는가 보구나 이런 생각을 종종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을 그러려니 하고 사시기 동의하시면 동그라미. <laughs> 동그라미 오케이.
동그라미.
우리 선생님들이 항상 오늘은 코로나십구 시대 때문에 너무 사람들이 삭막하고 순천에 백칠십이 번째 확진자가 나왔대요. 순천이 백칠십이 번째. 그래서 사실은 우리 순천 사람들이 어디 가면 반가워하지도 않아요. 어디 가지, 가는 것도 두려워하고 순천 사람들 다 확진자 취급을 해요. 그래서 마치 저희들은 하루는 파는 걷는 기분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지만 또한 그러려니 하고 사시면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봅니다. 사람이 여기 제가 가장 우리 선생님들에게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요. 김수환 추기경의 말을 빌어서, 말씀을 빌어서 사람이 주는 상처에 나, 너무 마음 쓰고 아파하지 마십시오. 세상은 아픔만 주는 것이 아니고 또 즐거움도 주는 것이니 그러려니 하고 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느 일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또한 그러려니 하고 살면 됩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에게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디지털의 세상에 우리가 너무 이렇게 어, 거부하는 식은 시대에 뒤떨어지는 겁니다. 디지털 시대에 빨리빨리 적응하고 요즘 사람들은 강한 사람이 살아남는 게 아니라 적응하는 사람이 살아남는 시대가 됐으니까 우리 글로벌인 선생님들 또 모든 사람들은 다 이 시대 변화에 잘 적응하고 살면 스트레스까지 뭐가 문제겠습니까? 스트레스는 다 또 벗어나는 거죠. 제가 사실 요즘 보니까 웃음 치료를 하신다고 하신 분들이 강의하실 때나 이럴 때는 굉장히 웃으시면서 굉장히 즐겁게 하시는데 실상 자기만의 생활을 뒤돌아보면 자기, 자, 자기 자신은 너무 우울하고 자기 자신은 슬프고 자기 자신이 아픈 것을 종종 보면서 가슴 아파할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보다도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이기 때문에 나를 관리하고 나를 건강하게 나를 행복하게 내가 있고 모든 것이 존재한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이 또한 스트레스가 오면 그러려니 하시면서 우리 한번 슬기롭게 잘 넘겨보시게요. 오늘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 네, 도움 많이 됐어요.